Five, four, three, two.
가운데 올 듯 뭔가 밀리도 들어가는 거 생각해야 돼 이제.
밀리.
들어간다. 가운데 쪽으로 들어간다. 밀리 확인. 냄새 선도 겹치네. 첫 해제 내가. 알바 나와 내가 이제. 아, 나 멀거든? 미안. 나와가지고 받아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하고 내가. 엉덩이 올라오자. 봐야 돼. 빨리 내 타이밍. 코일에 있으면 죽는다. 움직여야 돼.
세 개 다 같은 데 있네.
다음 여기 세 개.
다음에 노보 잡아야 돼. 노보. 암사 오른쪽. 밀리 들어간다.
오,
조심.
중앙 조심, 원딜 뒤.
오른쪽 뽀또만 신경. 나가면 내가 하자. 유도하러 오른쪽 슬슬 갈 준비해야 돼. 해제 온다. 해제 나갈 준비해야 돼. 걸리면 빠르게 나가야 돼.
이거 찍어 쳐줘야 돼요.
저도 나오고. 나 자해제했어. 어, 나, 나 해제해줄래?
됐어, 됐어.
유도해야 돼. 유도해야 돼. 붙어야 돼. 오른쪽으로. 나갈 준비. 자꾸 써놨거든. 이건 걸린다. 조심해야 돼. 파도 돌아오는 거 보이니 뒤에? 파도 옥죄는 거 많다. 조심. 나갈 때 파도 확인. 다음에 바뀐다. 이, 일. 가운데 거 마무리해주고. 도유 나가고. 아, 나구나. 아, 씨.
괜찮아.
아, 뭐.
바로 할게.
한 곳에서 세 개. 볼게요. 원딜 먼저 볼게요. 중앙, 중앙. 아까워요.
확인. 가운데 거꾸로 조심.
밀리 쪽.
밀려 확인. 오른쪽에서 들어간다. 같이 확인.
일쪽 마무리해야 돼.
풀어주고 가야 돼.
왼쪽.
풀어주고 가야 돼.
괜찮아. 먹어주거든 저거. 괜찮거든. 신경 쓰지 마. 어차피 이번 페이지 때 이동하는 거 없어서.
장식이랑 민호가 먹었다.
쫄정리야 괜찮아. 이거 어차피 먹어줄 거라 괜찮아. 파도, 파도 봐줄래? 파도. 우리 앞에 파도.
나가고.
원딜 하나 가까워요.
파도 집중해야 돼.
발발.
무조건 타겟 오른쪽 가야 된다. 암사 왼쪽 거 찍어야 돼. 동굴.
왼쪽 먼저.
오른쪽 잡는 게 아니긴 해. 밀리더라. 파도 봐야 돼. 집중.
원딜 뒤. 중앙.
집중해야 돼.
자유잡게.
오른쪽.
음. 포도 조심. 오른쪽. 위는 오 초 남았다. 파도 집중 끝까지? 색도 하고.
해주 좀 해줘.
잠깐만. 어. 뭉치 준비하고. 밀리 무조건 생존기. 십 봐야 된다 이제. 십. 눈 떠야 돼. 십 확인. 파도 지나가는 것까지 확인해주고 좋고.
안벌이 왼쪽에 앞에 있어요, 하나.
어, 왼쪽 앞에 밀리가 맞춰주라고.
저 중앙, 중앙 오른쪽 맞출게요.
왼쪽 맞춰 밀리가. 슬트 맞춰 왼쪽으로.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어. 원거리 가운데 온대 확인.
아, 오른쪽.
오른쪽 포도 조심. 이제 랜드 칩 봐야 돼 밀리. 랜드 칩 확인해 밀리.
설트 삼 중.
나가. 포코 조심. 묶어 넣어놨다.
내가 해제할게.
포코 찍어줄래? 이제? 어.
야, 빨리 똥 붙여.
바닥.
다, 다 나와, 다 나와.
보이도 나가.
바로 넣어라.
아.
바닥, 바닥 가는 거 생각해야 돼.
나갈 준비해야 돼. 검은이 사람들 생각 좀 해라. 오른쪽 깔아도 된다. 지금 왼쪽 많아가지고 못 누른다. 어차피 왼쪽에 못 깔아. 한 번 더 있거든?
아, 뭐, 세 개.
바닥 끝난 거 아니다. 관문 쿨인 사람들 확인 좀 해라. 없다.
밀리,
관문 쿨인 사람. 잘 깔아줘. 관문 쿨인 사람 없다.
어, 원거리 오른쪽 쳐야 돼요.
밀리 쪽 지금.
들어감.
쫄 쳐야 돼요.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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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오른쪽. 지금 중앙.
가운데 원거리 확인.
고정 먹어야 된다.
원거리 오른쪽, 원거리 오른쪽.
팔 초 남았어. 마무리할 수 있어. 가운데 거 짤?
그거 원거리 중앙 거, 중앙 거. 넣고, 넣고.
넣었다.
이제 뭐 안 오지?
안 와, 안 와.
음.
천천히 오시면 천천히 오는.
그 구슬 먹고, 구슬 먹고 넘기자, 구슬 먹고. 이 넘겨요.
하다 보셈. 오른쪽 온다.
파도만 보지, 파도. 파도 하나 있어.
앞에 딱 붙으셈.
땡겨지면 앞으로 붙기.
뒤로 밀려나지 말고 앞으로 붙어.
붙, 붙, 붙.
깔렸다. 백 확인.
나왔고, 나왔고. 다섯 시로, 다섯 시로. 나이스.
십 확인해야 돼.
넉백 바닥 슬슬 깔리거든? 넉백 확인.
어, 빨리.
아, 빨간색 잘 나가고. 다섯 시로 또 와. 이제 뒤에 슬슬 파도 보긴 해야 되거든? 뒤에 다 왔는 거 보이니? 뒤에 다 오면 안 돼. 어떤 거 잘 써. 넉백 확인해야 돼. 뭉쳐있어. 넉백 확인. 나가고. 넉백 깔렸다. 확인. 넉백.
조금 각, 각을, 어, 뭔 말인지 알지?
뒤에 파도 잘 봐야 돼. 맞으면 안 된다. 오르서 먼저 해놨거든, 저기.
이 파도.
오르서 먼저 해놨어. 바로 일어나. 없던 거. 다시. 뒤에 파도 가깝거든? 조심해야 된다.
밀어줘야 돼. 아,
잡아야 돼.
마무리 할 수 있나?
일만 해볼래요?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넉백 한 번?
잡았다.
가자, 제발!
되나?
마무리? 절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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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우.
나이스.
휴.
아니, 근데 마지막에 네임드 왜 이렇게 막았어?
오.
아, 너무 많이 움직이는 거 아니야?
이거 내가 내가 연속으로 불.
근데 마지막에?